많은 사람들이 이 섬에 대해 잘 모를 수 있습니다. 이 섬은 영국과 아일랜드 사이에 위치해 있지만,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않으며 공식적인 국가도 아닙니다. 그렇다면 이 섬은 정확히 무엇일까요? 이 섬은 면적이 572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하며, 인구는 약 8만 5천 명 정도입니다. 자체 국기도 가지고 있지만, 다른 나라 국기에 비해 다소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공식적으로는 크라운 의존령으로, 영국 국왕이 이 섬의 보호자 역할을 맡습니다. 흥미로운 사실은 대부분의 산업이 세금 0%라는 점입니다. 그래서 많은 해운 회사, 온라인 게임 기업, 암호화폐 관련 사업이 본사를 이 섬에 두는 것을 선호합니다. 겉보기에는 평화롭지만, 1년에 한 번은 전설적인 맨섬 TT 모터사이클 레이스의 무대가 되기도 합니다. 라이더들은 위험한 코스에서 시속 330km 이상의 속도로 한계를 시험합니다.